가수 장우혁이 16살 연하의 배우 오채이와 사적으로 만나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11월 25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돌싱포맨의 장우혁은 배상훈, 오마이걸 효정, 피트니스 크리에이터 말왕과 함께 게스트로 출연해 솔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상민은 농담삼아 장우혁의 미해결 혼인 사건에 대해 추궁하며 1978년생으로 부유하다는 소문이 돌았던 연예인으로서 그의 재정 상태에 대해 더욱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장우혁이 정확한 재산을 밝힐 수 없다고 하자 탁재훈은 누군가가 힘들게 번 돈을 뺏을까 봐 더 이상 말할 수 없다고 놀렸습니다. 진행자들이 만나는 사람이라는 소문을 언급하자 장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배우 오채이 씨입니다. 트렌디한 남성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 만났죠. 라고 인정했다. 장씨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전에는 사귀는 것만으로도 좋겠다는 생각으로 갔는데 촬영이 시작되면서 마음이 너무 커져서 결혼까지 생각하게 됐다. 고 고백했다. 그는 꼭 결혼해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 프로그램을 통해 결혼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고 해명했다. 탁재훈은 그런 프로그램에 쓰시는 거냐고 농담했다. 장우혁은 방송 밖에서도 사적으로 만나고 있어요. 방송 후에도 이 마음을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라고 솔직하게 답했다. 탁재훈이 오채이를 만나고 싶다고 하자 장우혁은 못 보게 할 거야. 뺏길 수도 있으니까 라며 단호히 거절했고, 임원희가 만나고 싶다고 하자 역시 거절해 웃음을 자아냈다. 탁재훈이 오채이의 사진을 찾아 이 사람 맞아? 라고 묻자 장우혁은 내 여자야 라고 날카롭게 반박했다. 탁재훈은 이어 이름이 오채이? 딱 내 스타일이야. 드디어 도전할 일이 생겼네. 라며 농담을 이어갔다.